비 오는 목요일 밤 진가루 중국 반점에 마지막 주문이 들어왔다. 짜장면 두 개, 탕수육 소. 배달 주소는 은성아파트 백칠 동 육백사 호. 배달원 이도현 이십칠은 평소보다 늦게 출근했지만 그날따라 사장이 유난히 서두르며 말했다. 이 주소 이상하게 전화번호가 없네. 그래도 근처니까 빨리 갔다 와. 도현은 주문을 확인하고 오토바이에 올랐다. 그날이 그의 마지막 배달이었다. 아파트 복도는 조용했다. 불 꺼진 복도 끝 육백사 호 문 앞에 서자 안에서 티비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다. 중국집입니다. 대답이 없었다. 문 손잡이를 당기자 열려 있었다. 그는 망설이다가 음식 봉투를 문 앞에 두려는 순간 안쪽에서 휴대폰 진동음이 울렸다. 그건 주문서에 적힌 자기 번호였다. 이도현 자신의 번호였다. 그 후에 기억은 끊겼다. 눈을 떴을 때 그는 가게 주방 한가운데 누워 있었다. 오토바이 열쇠는 사라지고 옆에 짜장면 그릇 두 개가 비어 있었다. 사장이 욕을 퍼부었다. 야, 어디 갔다 왔어? 일시간이야. 손님 전화도 없어. 게다가 경찰이 여기 찾아왔잖아. 경찰이요? 그래. 육백사 호. 그 집 삼 년 전에 불났던 집이야.